오늘 명절 음식 하시느라 많이 바쁘죠? 저도 좀 준비하고 이제 어, 나왔어요. 좀 쉬려고. 와, 전 냄새, 기름 냄새 완전. 지금도 코끝이 좀 그런데 많이 힘드시죠, 주부님들? 이렇게 또 산책로를 한번 나와봤답니다. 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모르겠어요. 내일도 뭐 비가 올련지. 꼭 명절에는 비를 한바탕씩 오더만. 이번에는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걸어볼게요. 아파트 산책로예요. 다들 어디 가셨나 조용합니다. 오늘은. 소나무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와, 하늘 좀 보세요. 와, 색깔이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난 진짜 가을 하늘 이래서 정말 좋아요. 구름이 어, 새털구름이라고 하나 이걸? 뭉게구름이라고 하나? 새털구름이라고 하나? 너무 좋습니다. 요즘 가을바람에 너무 심취했나 봐요. 어, 냄새도 너무 좋아. 하, 좋습니다. 여기가 진달래꽃이 철쭉인가? 철쭉이 활짝 피면 너무 예쁜 데인데 이제 다 지고 잠잘 준비를 하겠죠. 서서히. 또 내년 가을에, 여름에, 늦여름에 활짝 또 피겠죠. 아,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좋네요. 하늘 좀 보세요. 세상에 바라만 봐도 눈이 시원한 것 같아. 그죠? 매일 유튜브만 쳐다보다가 이런 빛도, 이런 빛도 한 번씩 보시면 가슴도 눈도 시원해져. 소나무 좀 보세요. 와, 손질을 이렇게 잘 해놨어. 너무 예쁘죠? 음. 저는 많이는 걷지 못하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운동이라고 해봤자 고작 그만큼밖에 못 걸어요. 건강하게 생겨가지고 좀 비실비실합니다. <laughs> 명절 되면 우리 주부님들만 많이 힘드신데 나무이편님들 많이 좀 도와주세요. 자, 젓가락 하나, 수저 하나라도 좀 갖다 놓으시고 와이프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그러면 얼마나 고마워하시겠어, 와이프가. 와, 구름 보세요. 아, 너무 이쁘다. 우와, 진짜 너무 이뻐요. 음. 여러분도 송편 많이 드시고 해피 추석 되십시오. 행복하고 매일매일 진짜 가정에 행복 가득하시고 하는 일마다 진짜 마음 먹은 대로 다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아, 저녁 노을이 지려고 하니까 참 예쁘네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하늘 보세요. 이쁜 하늘 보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